경쟁자.
전화 왔어, 야.
경쟁자야.
전화 왔어? 엄청난 기싸움이다.
네, 앞에는 골키퍼 박주원 선수. 이건 우리가 타고 갈 비행기. 네, 다 먹고 다 먹고 환승 이제 하러 이제 스페인 진짜 가도록 하겠습니다.
مخطط رحلتكم المستقبلية. للحجز والاستفسار الرجاء زيارة موقعنا قطر ايرويز دوت كوم. بالنيابة عن الخطوط الجوية القطرية بالتعاون مع الخطوط الجوية السريلانكية.
아 진짜?
확인요.
문상아.
아, 안 그래도 머리 없는데.
네.
야, 저 스피커 탐난다. 스피커 얼마야 저게? 저기 헬스장에 갖다 놔야겠다. How much?
그만해. 스피커를 왜, 스피커를 왜 사?
Sorry? How, how much? 스피커.
¿Cuánto? ¿El, el precio?
어, 스피커, 스피커.
Sí, pero quieres saber eh, lo que vale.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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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피커.
<laughs> Sí, ya te entiendo, pero no sé si quieres saber.
Bounce, bounce. 어, how much, how much?
Sandra.
오케이.
ciento cuarenta euros.
백사십 유로? 얼마?
음, 너.
No, no, no. 백사십 유로 얼마야? 십사만 원?
음. 아니, 십사만 원 아니지. 한 십육만 원?
아, 십육, 십칠.
십칠만 원?
야, 근데 저거면 싼 건데, 그치? 사인, 사인.
오늘 십 유로를 내기에서 졌지만 십 유로치를 샀으니까 퉁치는 걸로 합시다.
잘 나오지.
와, 저 도시가 튀기네?
세븐이야? 존나 안 넘어진 거야.
Espera, pásala otra vez porque no, no me la cogido. No te entiendo, ¿no, verdad? ¿Qué le pasa?
여기서. 여기는 중국식 뷔페입니다.
야, 개구리야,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야?
아.
<laughs>
최현수 약 골 먹을 때 태클했거든.
근육이 아픈 건
여기는 라로카 빌리지라고, 네, 바르셀로나에서 제일 큰 아울렛 매장인 것 같아요. 네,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철판 아이스크림. 콜라를 따뜻하게 어떻게 먹어? 물어봤어? 자, 이제 저기 보이는 게 이제 바르셀로나 대성당입니다. 백 년 넘게 아직도 짓고 있다고 하는 게 유명하죠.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Sí, a que sí. Ya, ya.
입성.
영호 형 물건 뺏길 뻔했어.
입성. 이지솔, 김세윤, 캄프누 입성. 둥둥둥둥 두루루룽. 저희는 발렌시아 때처럼 머플러를 샀습니다. 여기가 이제 저희가 들어갈 삼십삼 번 게이트.
빨리 와, 빨리 와!
와우.
와, 대박인데? 초점 잘 맞아? 각 이거랑? 이백십 여기야? 너 들어가자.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안 가? 이거 먼저 찍고.
와.
아, 와서 찍어 와서. 나, 나 따위 찍지 마. 이거 찍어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구독, 구독.